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뽀삐야, 미용 가자, 미용. 내 생애 첫 미용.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어? 강아지 많다. 얘 첫 미용이에요.
예. 아, 그래.
봐봐봐.
얘 미용 안 해봤네요.
네.
한 번도.
이름이 뭔데요?
뽀삐야. 뽀삐 일로 와.
뽀삐. 그래도 애기는 있네.
네.
빡빡이밖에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얘를 뭐 가위컷을 할 수도.
아, 빡빡이하고 옷을 입히면 되겠다.
애기도 나왔네.
애기.
네, 6마리 나왔어.
애기 6마리 낳았어요.
얘 그럼 짧게 3mm로 다 밀 거예요.
3mm요?
네네. 근데 이런 애들은 이제 얼굴은 여기 귀 뒤에 있죠?
네.
여기까지만 밀거든요. 왜냐면 여기 다 밀어버리면 보기 싫더라고요.
안 추울란가? 밖에.
옷을 입혀줘야 돼.
여기 있네, 펫마트.
응.
해왔노? 펫마트!
어머나, 이 레이스 달렸다.
따뜻한 걸.
나간 개 같으면 뒷발 없는 거 하는 게 좋지.
어디 있어요?
그런 이런 거 뒷발 있는 거고, 이런
아.
아,
거 뒷발 없는 거고, 이런 거.
바람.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이런 거 하면 되겠다.
이거 할까?
이런 게 좀 따뜻하네. 안에 비늘도 있어요.
아, 이거 하자.
뿌리는 린스구나.
린스 뿌리 린스.
베이비 향으로 하자.
그래. 간식.
강아지 껌 있다. 대형 강아지 껌 있는데. 목욕하고 왔으니까 간식 줘야지.
야, 대박이다. 뭐 사갈까? 이거 살까?
자기야, 이거 봐.
그 정도 줄까?
오늘 첫거래 감사한다고 선물 무릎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할머니는 이해 못할. 안녕. 아, 진짜 귀엽다, 얘. 소미 안녕.
고양이 나온다.
말 잘 들어요?
가지고. 무서워해요, 엄청. 처음이니까
그니까.
애기 때 씻긴 거 말고는 진짜 씻은 게 처음이라 가지고.
낯설어서.
3개월 때 한 번씩.
그래도 잘 하는 편이에요, 다른 애.
야, 다 깎았어!
이거 깎아서 똑같다, 새끼랑. 오.
아야야. 옷 입자.
야, 꼬리 진짜 귀엽다.
<laughs> 뽀삐야.
옷을 처음 입어봐서 가만히 좀 있어봐라 좀.
너도 모든 게 처음이구나.
어머!
따뜻해?
옷이 크다.
크네.
야, 또 이뻐졌대.
야, 예뻐졌네. 야, 너 예뻐졌다. 뽀삐야.
네, 이거 또 인기 많겠는데.
야, 니 또 임신당하면 어떡해. 자, 들어.
가자, 집에 가자, 집에.
뽀삐야, 머리가 <laughs> 여기가 잘렸어. 시원하게.
엄마!
털 깎았어.
엄마, 이거 볼래?
털.
볼래?
목욕했어.
이발했네, 이발.
할머니, 목욕했어, 목욕.
아이고, 지랄 때 안 한다, 지랄 때 안 해.
할머니, 얘 털 깎았어. 어때? 어떠냐?
돈 들이는데 이거 떡이를 모두 옷으면 지랄을 해피네.
입을 쓰다마줘. 뽀삐야. 커플.
떡을 만천이 떡이 없으라고 해야 되나, 어째나.
커플. 이발했어, 이발.
이게 꼬마 많은데. 그게 뭐고?
I've been chasing down this dream for as long as I've known. Sometimes I get to thinking that my life might be wrong. I wonder what kind of man I'd be if I hadn't moved away from my hometown and my folks. Wonder what.